김용태 비대위원장께서 어떤 국면 전환용으로 이 부분을 이제 던진 것 같습니다.
예.
배우자 검증이라는 부분을. 근데 저는 오히려 좀 정무적 판단이 부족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요. 이 배우자에 대해서 마치 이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이신 설난영 여사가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이신 김혜경 여사보다 뭐 도덕적 우위가 있을 것이다. 그리고 굉장히 언변이 좋으시다. 뭐 이렇게 판단을 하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 문제를 던지자마자 바로 나온 얘기가 뭐냐 하면, 그리고 어제 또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두 번째 제안을 하면서 김건희 씨에 대한 그 당의 미온적인 태도들, 그동안 특검법을 반대해오고 했던 것들을 사과를 하셨어요.
예. 음. 네.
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만 떼어놓고 보면은 그 부분은 늦었지만 잘했다, 만시지탄이다, 그런 평가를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사과하시고 반성한다면 그 다음에 책임을 어떻게 질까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했어야 됐다. 근데 그 부분이 없어요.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동안 김건희 씨의 특검법 4번이나 부결시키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리고 앞으로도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가 없어요. 그리고 그냥 여전히 그동안 뭐 채해병 특검법 같이 그때 나왔던 얘기처럼 뭐 검찰이나 수사기관의 상황을 지켜보고 거기서 능력이 안 된다면 그때 판단하겠다. 이거는 사실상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에 다름이 아닌 것인데, 지금 여사들에 대해서, 배우자들에 대해서 평가해보자, 검증해보자, 뭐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. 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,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어제 제안했던 것처럼 관련된 법률안들을 정비해보고, 그리고 앞으로 이 그 공적인 부분 안에 이 배우자의 부분도 어떻게 포함을 시키실 것인가 하는 부분을 논의하자라는 데는 저는 동의합니다.
네.
그런데 지금 이 단순하게 검증이라고 얘기하고 배우자 망신주기용의 그런 그 토론회 또는 다른 방식의 검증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할 때는 아니다라고 보는 겁니다.